지금 추진위원회 정식 회의가 아니고 운영규정 십팔 조에 의해서 지금 소집 발의가 된 걸로 제가 파악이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창립총회도 지금 소집 발의가 되어 있고, 그래서 이거를 주민들에게 어떻게 하면 원만하게 피해 없이 우리가 합의점을 도출해낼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오늘 가-, 앞전에 제가 그 강원도 원주에 예, 박정숙 씨가 위자료 소송을 해서 제가 재판이 있어서 저번 주 목요일 날 그 위자료 소송 때문에 원주를 좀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에 박상현 추진님하고 이제 통화를 했는데 그 저희가 이번 주 수요일 날 같이 만나서 대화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약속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이 회의가 주최가 된 거고요. 어느 누구의 개인의 독단적인 회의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현재 지금 진행 상황을 보면 오늘 그 추진위원회 운영규정 십팔 조에 의해서 그 소집 발의가 됐어요. 추진위원회 소집 공고. 근데 이제 지금 안건이 삼 호 안건이 태워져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창립총회 소집 발의자도 백이십이 명으로 창립총회도 소집 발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양측이 양보 없이 진행을 한다 그러면 결국 피해는 주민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원만한 해결을 위해서 추진위원님들과 그 다음에 총회 소집에 응한 대표자님들이 원만한 대화를 통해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자는 게 오늘의 회의의 주제입니다.
그 잠깐 박 죄송한데 시작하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지금 아니 안 돼도 됩니다.
예, 예. 자, 그, 예, 예. 네. 예, 예, 예.
유튜브 방송이 시작한다고 내가 오후에 들었는데 이 사항도 합의를 보고 유튜브 방송도 계획 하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저 왜 그러냐면 지금 소문만 무성합니다. 지금 소문이 어떻게 동하 있냐면 조합 설립 동의서를 박영준이 백삼십삼 장을 가지고 있다. 예, 그렇게 소문이 나 있어요. 자, 근데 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호관 씨도 나와 계시지만 이호관 씨가 더욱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안전하게 은행에 보관되어 있는 걸로 제가 판단이 되고요. 자, 그리고 그런 소문들이 너무 무성하기 때문에 저희가 기록을 남기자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주민들도 일방적으로 창립총회 소집 발의자들, 우리 주민들이 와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그 일방적인 얘기만 결과를 듣고 계세요.
그것도 그렇게 하겠다는 거에 대해서는 찬성을 해요. 그렇지만은 그 부분을 추진위 대다수 모였으니 뭐 분수라도 하자 하면은 많이 나오면 하고.
예. 아니, 오늘은 추진위원회 회의가 아닙니다. 추진위원회 회의가 아니고 대화를 하자고 모인 날이에요. 이게 서로 간에 막 당과 당의 이런 싸움이 되면 결국에 피해는 주민들이 본다. 먼저 한쪽에서 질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서 질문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회의는 추진위원회 회의도 아니고요. 창립총회의 회의도 아닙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주민들을 위한 창립총회, 조합설립인가, 재산증식 이 주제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자 테이블에 보시면 서류가 나와 있습니다. 자, 구 차 추진위원회 소집 공고. 자, 이 발의는 운영규정 십팔 조에 의해서 추진위원회 삼분의 일 이상이 소집 발의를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저기 창립총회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토지등 소유자 백이십이 명의 창립총회 소집 발의자로 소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먼저 지금 추진위원회에서 회의와 창립총회의 회의 안건 이 두 가지를 제가 비교를 해놨습니다. 서류를 보시면 그 건에 대해서 먼저 토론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 생각에는 뭐냐면 일 호 안건 추진위원회 소집 발의의 공고문을 보면 일 호 안건을 제외하고 이 호 안건, 삼 호 안건은 제육 차 추진위원 재방송 때 그때 통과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제 안건을 소집한 이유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먼저 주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왜 여기서 논의를 해야 되죠? 구 차 추진위원회 안건은 구 차 추진위원회에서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미 다 통과된 거에.
아니, 통과가 됐든지 안 됐든지 간에 이 의결은 추진위원회 의결에서 다시 되든지 말든지를 떠나서 그 안건에 대한 내용을 왜 여기에서 의논을 하냐 이겁니다.
추진위원들도 있고 주민들도 있는 데서
자, 아직 구 차 추진위원회가 아직 인자 공고가 되는 시점입니다. 어떠한 의결이 나올지는 모르는 겁니다.
근데 이 의결을 왜 올렸는지,
근데 왜 의결을 왜 그 내용을 여기에서 얘기를 하죠?
아니 왜 올렸는지 궁금했어요.
아, 그것은 추진위원회에서 의결 나고 나면 다 통보를 드릴 겁니다. 통과된 것은 어떤 부분입니까?
잠시만요. 자, 여기에도 육 차 추진위원회 결과 공고문이 있죠. 이거 재방송 맞죠?
아니, 그러니까 자, 거기에 대한 안건을 왜 육 차 추진위에 통과된 안건이 뭘 가지고 의미를 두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까?
네, 보십시오. 여기에 나와 있잖아요. 네. 그, 그거를 한번 좀 설명을 해서 서로를 이해를 시켜주기 바라게.
자, 파산건이 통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제 말은 저는 추진위원입니다.
예. 예.
그죠?
예.
근데 아직 추진위원 인자 공고가 됐는데 왜 이 건을 여기에서 지금 논의를 해야 되는지라는 그게 의문스러운 겁니다.
예. 예, 일단 양명 씨 말씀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양명입니다. 여기 저희 오늘 소집 공고하신 안건을 보면 일 호 안건 여기 칠판에도 나와 있던 것처럼 일 호 안건에 보시면 경리사무장, 그 다음에 이 호 안건에 보면 선거관리위원 선출, 삼 호 안건이 입찰보증금 반환의 건입니다. 근데 추진위 분들이 지금 제육 차 추진위 결과물을 보셨을 때 통과를 하셨던 거예요.
제사십일.
분명히 추진위들이 다 통과를 시켰던 겁니다. 육 차에 보면 삼 호 안건에 입찰보증 반환 통과시키셨어요. 찬성 사십 표입니다. 그리고 제오 안건에 보면 여기도 선거관리 규정, 모집 구성 승인어건, 여기도 보면 찬성 사십일 표를 하셔서 이미 승인을 다 하셨어요. 근데 저희가 알고자 지금 질문을 드린 거는 이렇게 지금 백을 해가면서까지 추진위원회에서 이 안건을 다 통과를 시켰는데 왜 굳이 구 차에서 이 안건을 다시 태워야 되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싶은 거예요.
자, 문제는 어, 아까 그 선관위건하고 화성 저건입니다. 그죠?
예, 예.
선관위건을 왜 다시 올렸냐 이 뜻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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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근데 이 뜻은 자, 저희 추진위원들이 의결을 지금까지 내온 과정에서 잘못돼서 다시 백으로 돈 사항도 있었습니다.
예, 예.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습니까? 시간 낭비였고요. 자, 인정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다시 하게 된 것을. 근데 지금 우리가 이 화성의 건에 대해서 최고 논란이 많았던 것입니다.
예, 예.
이 화성건 이 돈 돌려주는 주자 안 주자의 건에서 몇 차를 이 논의를 거쳤던 과정입니다. 그래도 지금 역시 또한 우리가 생각을 해본 결과는 아직 그 화성 입찰 보증금 건에 대해서 아직도 저번에 의결을 그 통과가 된 것은 맞지만은 지금도 그 논의 논란이 계속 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내부에서도 그렇고 밖에서도 그렇고 이 과정을 우리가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하기 위해서 다시 안건에 태워 올린 겁니다.
예.
자, 이 부분은 추진위원들이 의결할 사항이지 지금 여러분한테 그것을 어떻게 하겠냐고 지금 물어볼 의사는 아니라고 봅니다.
아니, 하겠냐고 의사를 여쭤보는 게 아니고요.
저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왜 올리셨는지 그거를 묻고 싶었던 거예요.
아니, 내 얘기 다 끝나면 하세요.
네.
자, 그 부분은 저희가 추진위원회에서 그렇게 의결을 받고 추진위원들끼리 상의를 해서 이 부분은 논란의 소지가 있으니 아직 모든 절차가 법적으로 끝나지 않았으니 다시 한번 안건에 태워서 논의를 하고자 해서 올라온 사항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하나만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지금 통장에 한 팔천팔백만 원 정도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일억을 어떻게 돌려주나요? 제 생각에는 자금의 차익과 그 방법의 이율 및 상환 방법의 결의의 건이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돌려줄지 안 줄지는 다시 구차에 태워서 거기에서 다시 안건에 올려서 다시 토론을 하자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좀 방법론을 좀 바꿔볼게요. 지금 이 안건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지금 대립이 되고 있는 게 뭐냐면 창립총회 소집 발의도 되어 있고 추진위원 소집 발의도 되어 있어요. 총회를 한 아파트에서 두 가지로 갑니다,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원만하게 주민들이 피해가 없도록 주민들의 염원인 재산 증식과 조합 설립, 이것을 원만하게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우리 토론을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저번 날에 여기에 찾아온 목적은 자, 창립총회 가자는 목적은 전부 다 똑같다고 봐집니다.
예.
제가 봤을 때.
예, 예.
근데 결과적으로는 방식이 틀렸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자, 여기에서 소집 발의서에서 백이십 몇 명 다녔다는 거 인정합니다. 그렇지만은 그 발의이기 전에 추진위원회가 먼저라고 봅니다. 지금까지 추진위원들이 왜 가만히 있, 있었겠습니까? 추진위원회가 우선이라고 보면은 추진위원회에서 못할 시에는 소집 발의자들이 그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추진위원회에서 아직 혼란스럽고 그동안 아시다시피 그럴 경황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추진위원회에서 이 업무를 볼 수 있을 정도로 조건이 안 갖춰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추진위원들이 과연 뭘 할 수 있을까요? 이대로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우리가 위원장님 이라 안 하고 대행자분 모시고 추진위원회를 계속 지속을 시켜서 추진위원회에서 이 창립총회를 갈 때까지 할 테니까 이 사무실을 비워달라는 겁니다. 다만 소집 발의자들께서는 조금 도와주시면 됩니다. 지금 소집 발의자분들이 이 사무실을 다 장악하고 나서 여기에서 모든 업무를 다 봐가면서 저희 보고 거꾸로 와서 일을 도우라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본 추진위원이 완전 무능력 다 손 띄었으면 그래 안 해도 된다고 봅니다. 소집 발의자들이 하시면 돼요. 근데 추진위원들이 어찌됐든 간에 다시 하겠다고 의지를 보이시면은 제가 바라는 것은 이 사무실을 추진위원, 여기 지금 소집 발의자들이 사무실은 아닙니다. 근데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이게 중요한 문제고요. 또 한 가지는 사무실을 추진위원이 정말로 능력이 안 돼서 하면은 다시 돌아와서 몰아내십시오. 제가 바라는 것은 그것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예, 제가 한 말씀. 지금 화성 그 관계 때문에 자꾸 이야기 나오는데, 그건 조합부터 가는 게 목적 아닙니까? 그거 해놔놓고 화성 씨앤디 돈을 돌려주든지 말든지 그거는 하는 거죠.
예, 예, 그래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처음 하실 적에 이게
그래서 의견을 다시 보려고 하는 겁니다.
저 얘기할 때는 한쪽만 좀 들어주세요.
바로바로 해가지고 이 설립된 거 아닙니까? 그래 유가이가 위원장 됐고, 그러면 무엇이 잘못돼가지고 거꾸로 해임됐으면은 자기네들이 잘못이 있으니까 사무실 뺏기가 왜
예.
뺏긴 건 아니지요, 그거는.
못 차오는 거예요?
뺏긴 게 아니고,
뺏긴 게 아니죠.
왜 그래 못 차오냐 이 말이에요.
조용히 좀 하세요. 좀.
그러면 무슨 권리로 뺏었습니까?
근데 다 건드리지
야, 뒤에 조용히
잠깐만요.
마세요.
좀 하세요. 말하면 좀
예?
아니, 왜 못, 못 오는 이 말이요.
하고.
뺏기가. 그래가지고 십이월 일날 그 해가 총회가 됐으면은 직무대행이 해가지고 주민들 모아가지고 한번 회의를 한번 해봤습니까? 그것도 안 했죠. 작년 십이월 십이일 날 백수코스 총회 해가지고 돈 해가지고 요전에 내가 딴 사람 한, 한 번 데리고 내가 유관시 요 사무실 할 적에 와가지고 조합하는 동의서 썼었어요. 지금 이호관 씨는 일, 이동 주민을 기만하고 있어요. 칠십팔 퍼센트 지구했다고 프랑카드 같이 붙이나 왜 안 하노? 난주 알고 보니 백삼 석장을 갖다가 자기 마음대로 이어가 은행에다 이었다가 뭐 자기 그것도 금고 이었을 때는 자기 혼자서 해가 이었다 뺐다 할 게 아니라 주진위원 몇 분이 해가지고 다 도장을 찍어가지고 엮고 빼는 거는 그 사람들 입회하여 해야 된다고 난 생각해요. 이호관 씨 혼자서 였다 뺐다 하는 그게 아니라고요. 저 설립 그 동의서 할 적에 한번 같이 와가지고 이호관 씨한테 물었다고. 상기하고 화성에 돈 받은 게 얼마가 이억하고 상기 이억하고 화성에, 화성에 일억하고 삼억이라고 하죠. 지금 얼마나 썼습니까? 가니까 일억 사천 얼마 썼다고 합니다. 일 년 가까이 돼도 돈 뭐 해가 뭐 있어. 전부 오에스 그 쓸데없는 거 사, 사가지고 그 돈 낭비 다 했다. 자기 월급 다 먹고. 주민들을 갖다 일, 이동 주민들을 기만하고 얼마나 손해를 끼쳤어요. 처음에 설립할 적에 전인국에서 계시지만 시작해가지고 동의서 받을 때 어떻게 했어? 칠십육만 근원에서 구억, 구억인가 받아가지고 한 집에 수리하면 보상해줄까 칠십육만 원씩 한다고 도둑놈 만들어가 받아가지고 그, 구청에 이어가지고 뺏어간 거 아닙니까? 그럼 바로 가게 하면 바로 가, 똑바로 가야지. 가다가 프라이팬에 돈이 들어 그것도 화성에다가 경찰서 거래해가지고 잡아 였든지 거래해야지. 돈 받아 먹는데 받아 먹고 그래가지고 프라이팬 돈 안 들었으면 안 들고 이게 무슨 놈의 바로 가기요. 응? 또 주진위원들이 머리가 똑바로 박혀 있으면 그, 그런 걸 똑바로 헤치 나가야 될 거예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도 되겠습니까?
어, 답변해 보세요.
돈은 삼억을 썼든 구억을 썼든 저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저 전 위원장님이 전인국 씨가 그때 당시에 얼마를 썼는지 저는 사실 몰라요. 그리고 또한 우리 추진위원회에서 이 년 동안 썼을 때 거기에 비하면은 우리는 별로 저는 썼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잠깐만요. 예.
저는 전인국 씨가 처음에 저쪽에서 가칭을 하셨을 때 거기에 대한 돈 내용은 전혀 모릅니다. 자, 그리고 또 화성건에 대해서 이 건에 대해서 같이 시끄러운 논란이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사람을 도둑으로 만들어 놔놓고.
자, 후라이팬에 왜 돈이 들어있었습니까? 이것도 모르는 관계로 그냥 넘어가진 겁니다. 어찌됐든 간에 그 화성건에 대해서도 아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왜 구 차 추진위원이 왜, 왜 이게 안건이 통과가 됐는데 다시 올라왔냐고 말씀드렸을 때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거에 대해서 논쟁이 많다 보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의견을 봐야겠다 라고 해서 이 안건에 올라간 내용이었었고, 화성건에 대해서 자, 돈 후라이팬 문제부터 시작해가지고 돈을 줬네 안 줬네부터 얼마나 논쟁이 많았습니까? 자, 이러면은 여기에 관련된 사람이 추진위원들이 전체가 관련이 돼 있는 거 아닙니다.
아니고, 자, 전 사무장이었던 박용준 씨 거기에 관련이 돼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전 신감사가 관련이 돼 있었고, 위원장님 그 속에 천만 원이라는 액수 때문에 관련이 돼 있었습니다. 저 모릅니다, 그런 거. 제가 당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문제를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자, 창립총회 목적은 다 똑같습니다. 아니, 그 창립총회를 가는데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 추진위원이라는 게 없으면은 소집 발의자가 대표해서 창립총회 가면 됩니다. 근데 추진위원이가 엄연히 있는데 왜 뭐 했냐고 물어보셨죠. 자, 왜 일을 안 했냐고 한 거에 대해서 저 할 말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추진위원으로서 우리가 하고 싶어도 이 사무실을 다 장악을 해서 시월 이후부터 이 사무실이 어떻게 되어 왔습니까?
똑같은 이야기를 자꾸 하는데 그걸
그거는 맞는 소리지.
자, 그것을 아시고 나서 일을
갖다 듣고 있어요.
그거는 맞는 소리지.
왜 안 했는지 했는지를 따지시라는 겁니다. 됐습니다.
제 전인국이라 합니다. 박상림 씨에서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뭐라 했습니까? 저, 그 근거 있습니까?
예?
내가 저, 내가 우리가 여 지금 추진위에서 추진위에서 쓴 돈이 전인국 씨 쓴 돈보다 작다고 틀림없이 답변했잖아요. 말했잖아요.
아니, 모른다 안 했습니까, 제가?
모른다고 서, 작게 썼다고 얘기했잖아요. 확실하게 얘기했어요.
아니, 작게 썼는지 뭐 좀 많이 썼는지를
잠깐 됐어요. 그거를 확실하게 앞으로 알고 답변 말씀하세요.
그 말은 제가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잠깐요. 잠깐 답변.
아니 아니.
내가 할 차례. 먼저 이 자리에 빌려서 제가 죄송합니다.
싸우지 말고 서로가 좀 틀을 내고 토론을 하고 속에 있던 말을 다 내라고 와 그리 자꾸 싸워야 사면 나 정신이 없다 진짜.
제가 무능하다 보니까 첫째 가칭해서 이렇게 자리를 뺏겼습니다. 그런데 다 아시잖아요. 가칭해서 전도 십 원도 쓴 일이 없습니다.
좀 뭐 여기서
십 원이 있으면 말씀하세요. 그리고 바로 가기라고 해서 바로 갔으면 문제가 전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자리에 과연 추진위원 여러분들도 무슨 짓을 했다는 거를 이 자리가 오기까지는 잘못했으니까 이 자리가 위원장부터 해임된 거 아닙니까? 왜 그런 말씀을 안 하시고 자꾸 네 잘못이 내 잘못이랍니까? 저는 내 잘못이 많다고 생각하고 이 자리가 이렇게 시끄럽게 된 동기가
돈을 많이 썼니 안 썼니 하니까 이제 이 말이가.
그러나 그렇게 이 자리가 제가 그래서 할 말이 없어 입을 닫았어요. 아, 당연히 승복을 할 줄 알아야지. 위원장이 해임이 됐으면 해임된 거 아닙니까? 이따가 재판에 업무정지 가처분 신청을 했든 말든 된 상황이면은 거기에 대해 책임을 지자고 추진인 되면 책임이 없다고 한다는 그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사무장도 사무장도 내 치마에
인식 자체가. 그리고 입을 다물 줄 알아야 됩니다. 첫째, 아, 내 잘못이요.
내가 알아.
어? 주민들한테 과연 내가 뭘 어떻게 했을게 이렇게 이 자리가 여기까지 오늘 이 자리까지 이런 말이야 이 자리 허송세월하고 있는가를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됩니다. 추진인들 책임 없, 없습니까? 제가 입이 없어도 말 안 하는 거 아니고 다 할 줄 압니다. 소송할 줄 압니다. 법적으로. 안 합니다. 왜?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해보시면 알잖아요. 다들. 다 이 책임이 누굽니까? 현 집행부 아닙니까? 그래 책임을 져야지. 뭘 자꾸 내 잘못이니 네 잘못이니 할 거 뭐 있습니까? 야일단에 내 잘못이라 생각합니다. 이 자리가 이렇게 되면까지도 제가 무능해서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나 각자의 자기의 위치에서 내 잘못이라고 인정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서로 간에. 그래서 제가 조금 과격한 발언이 있으면 죄송합니다만은 우리가 또 오늘도 간단하게 마무리해야지 네 잘못이 내 잘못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저 사람 바람 주면 안 게. 와 바람 주는
그래서 각자의 전부 다 잘못이라 생각하고 앞으로 조합 가는데 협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달 전에 날짜는 정확하게 모르지만은 약간 아쉬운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쪽에 보니까는 저, 저, 저쪽에서 좋은 일 하고 있으신, 어떻게 보면 나쁘게 표현을 안 하지만은 그쪽에 핵심 어르신들이 다 앉아 계시네요. 그 전에도 합의를 보려고 추진위에서도 양보해가지고 몇 번 몇 번 합의를 보자고 기회를 두세 번을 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 판이 일단은 깨져가지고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물론 바-, 방금 사장님도 추진위에 내가 공개적으로 추진위에 잘못한 것도 뭐 일부 시인합니다. 좀 무능하다 보니 이런 사단이 벌어졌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위원장이 일단 사-, 위원장이 물러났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잘해보려고 이렇게 순수하게 하고 있으니 박영진 씨 측에서도 잘하려고 노력하는 거는 어느 부분은 보여요. 보이지만은 현실적으로 지금 현재 법적으로 준칙에 맞는 추진위원들이 활동을 해야만이 나름대로는 근거가 있으니 그동안에 양쪽의 기회를 안 주고 추진위원들이 아무것도 손났다고 자꾸 공격하시는데 저희들은 추진위원회에서 그쪽에 언론분들도 나와서 협상 카드에 나오셔서 발언을 해가지고 결정해가지고 그 안에 대해서 추진위원들이 그게 현실적으로 맞으면 통과시켜준다고 몇 번을 얘기했지만은 그쪽에서 합의가 안 돼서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부분도 좀 생각해 주셔가지고 마음에 안 들더라도 퉁클에서는 총회를 개최해야 되니 여러분들이 좀 어르신들이 좀 양보 양보하시고 저도 카톡에 개인적으로 많이 올린 사람 중에 한, 분, 한 사람입니다. 오늘도 많이 올렸어요. 그 내용을 읽어보시면은요, 총회를 위해서 글을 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어르신들 여기 지금 당부인들 많이 앉아 계시네요. 조금 좀 마음에 안 들더라도 추진에 마음에 안 들더라도 양보해 주시고 박영진 씨가 얘기한 부분도 마음에 안 들더라도 좀 그렇게 좀 해주라.
맞아.
옆에서 충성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 그거 바로 그기라.
무조건 반대 아닌 반대만 하는 거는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진짜. 아, 미치겠다.
이상입니다.